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대림절이 시작되어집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주일이고 우리가 4주간 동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대림절의 4주간의 시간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성경 안에는 구약에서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메시아가 너희 민족에게 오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고 그 언약과 그 약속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오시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을 돕고 회복시키시며 가장 중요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서 오늘 우리들 향하여서 내가 보는 그대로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재림하겠다라는 약속을 우리들에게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가 꼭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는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저희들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희망이고 이 힘든 날들을 겪고 극복하고 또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눈물을 흘릴지라도 힘들지라도 주님을 붙잡고 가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성도님들 얼만큼 재림을 기대하고 살아가십니까? 매 순간순간 살아가는 날 동안 아, 주님이 다시 오셔. 주님께서 언젠간 오셔가지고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거야 라는 것들을 그 재림을 기억하고 살아가시나요? 그 마음을, 그 신앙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시나요? 너무 바쁜 시간을 살다 보니 나 스스로의 시간도 챙기기 힘들 만큼 바쁘고 빠른 시간을 살다 보니 때로는 그 주님이 다시 오심이 나랑 저기 먼 이야기처럼 생각되어지고 아니면 기억에서 이렇게 우리가 재림이라고 하는 대림절을 이 기간을 지내는 시간 외에는 재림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에 그래도 다시 한번 주님께서 다시 오시마 약속하셨던 그 시간과 그 약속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마치 이 재림과 같은 우리 이 시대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의 시작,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경고의 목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후라고 하는 것인데, 지난 주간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새벽 예배를 가려고 문을 열고 딱 나갔는데 제 앞에 저희 집 사택을 열고 나면 바로 앞에 산이 있죠. 공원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 얼마 전까지 너무나 푸르르고 아름다운 전경이 놓여 있었는데 그날 새벽 문을 열고 나왔는데 하얗게 덮여있는 설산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너무 아름답고 너무 멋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그 눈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너무 기뻤는데 뉴스에서 소식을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마음이 편하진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눈이 왔냐? 11월 달에. 그것이 바로 기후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서해안의 온도가 2도 이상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이런 이상기후가 일어났는데 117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그런 폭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우리가 삶을 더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낭비하고 사용하고 있는 그 에너지를 통해서 그것이 자연으로 돌아가고 자연이 그것을 고스란히 우리들에게 돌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후학자들이 마치 예언자처럼 우리가 계속 이대로 달려가면 우리의 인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많은 나라의 많은 기후학자들이 쏟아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기억하지 않죠. 우리는 여전히 삼시세끼를 먹어야 하고 여전히 출근해야 되고 내가 해왔던 일들을 줄이거나 소비를 줄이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멈추지 않은 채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점점 계속 가속화되어지는 것이고 어느 수점, 어느 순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정말 우리가 제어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 기후학자들의 예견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재림에 대한 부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은 언젠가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역사를 끝내고 마지막 주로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온다라고 하는 그 의미인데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날들을 심판하시고 역사를 심판하신 그날이 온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주님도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도 마치 멈추지 않는 기차처럼 그렇게 이 시대 속에서 별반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신앙인의 모습들을 우리가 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 로마라고 하는 시대에 살면서 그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어떤 마음가짐과 어떠한 자세로 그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는 지금 주님의 때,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시대를 바라보는 관점이 그러하였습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과연 이 로마가 이 거대한 제국, 모든 나라들을 지배하고 있던 이 거대한 제국 로마가 결코 무너질 것이라고 아무도 예견하지 않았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던 그 시대에 사도 바울은 언젠간 주님의 때가 우리들에게 도래한다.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사도 바울은 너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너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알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시대를 보는 관점이 서로 다 다르겠지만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바라볼 것인가 참 중요한 것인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이 시대는 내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그 시기보다 그 주님의 구원이 더 가까이 와 있는 것 같다. 내가 이 로마를 보고 내가 전도를 하면서 수많은 지역과 도시를 다니면서 내가 느끼는 것은 주님의 재림과 그때가 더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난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2000년이 지난 지금, 아유, 주님 2000년이 지났고 바울도 그때에도 주님 오신다고 얘기하셨는데 2000년이 지났으면 이 말은 틀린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재림이 2000년 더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런 종말의 마음으로 주님의 때가 바로 내 앞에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그 심정으로 살아왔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깰 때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가 이제는 깰 때이고 깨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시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떨 때 깨어야 하냐면 여러분 죽음 직전에 깨어야 합니다. 8, 90년대에 살 때 저희 집에 연탄 보일러 놓고 살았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 다 연탄 보일러 놓고 살았었는데 한 번씩 기억 있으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서울은 어땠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살던 그 동네에는 다 연탄 보일러 떼고 살고 있던 시대였는데 연탄 보일러가 편하고 좋았었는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가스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연탄 가스 마시고 밤새 안녕하고 별세하시는 가족들이 많았습니다. 집단으로 이렇게 한번 가스 중독 걸리면 한 가족이 다 돌아가시는 일이 발생했었으니까요. 연탄가스 한번 들이켜보시면 압니다. 연탄가스 잠깐 딱 들이마셔 보시면 순간 정신이 몽롱해지고 어느 순간 이 의식도 흐릿해지면서 저기 먼 나라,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드셔보셨으면 압니다. 저도 한 두 번 정도 그래서 가족이 죽을 뻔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 이때가 깰 때입니다. 의식이 멀어져 갈 때, 내 정신이 몽롱해져 갈 때, 여러분 그때 깰 때입니다. 그때 깨어나서 문을 열고 찬바람을 쐬우고 누워 잠자고 그 가스에 취해져 가고 있는 가족들을 깨워서 살려내는 것이 그때가 깰 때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지금 깰 때이다.
이 평안한 이 로마라고 하는 이 시대가 이 풍성함을 주는 그 부여 속에 너희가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다. 지금 거기서 깨어나서 주님의 재림이 눈앞에 와 있는데 너희가 깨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는 그때가 지금 바로 이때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가 무너지지 않더라도, 여러분 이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날 동안 주님이 오시 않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때가, 우리에게 정해진 생명의 때가 있는 것이고, 주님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가 반드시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 주님의 재림이 이 역사를 깨치고 오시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각 개인에게 주님의 재림이, 여러분의 종말이 여러분에게 다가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그것을 자각하고 사는 사람과, 아, 나 언제 죽을지 몰라, 아니면 내가 영원히 살 거야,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삶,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영원할 것이고 나도 영원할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 시점에 어느 날 불현듯 갑자기 도둑이 침범하는 것처럼, 해산한 그 임신한 여인의 해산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진통이 찾아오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 갑자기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늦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의 때, 주님의 그 시기, 주님의 심판이 우리 앞에 항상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그 시대 앞에 놓여있는 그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13절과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가, 이 로마라고 하는 시대가 이런 음란한 시대인데 너희는 그 모든 어둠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빛의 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니면 금요일까지 회사에서 가셔서 근무하시죠. 그러면 거기에 맞는 복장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되십니다. 저는 계속 월요일부터 근무하는 모든 날 동안 넥타이에 양복을 입고, 그것이 제 근무복입니다. 그것을 계속 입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뭐 각자 일에 따라서 의사는 가운을 입을 것이고, 또 뭐 제빵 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에 맞는 가운을 입을 것이고, 또 미용하시는 분들은 앞에 또 거기에 맞는 옷을 입으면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옷을 입었느냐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 것인지를 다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옷에 빗대어서 신앙인들에 대한 삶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로마인들은 술 취함, 방탕함, 호색함, 시기함, 다툼 이런 것이 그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너희는 그 모든 옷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의와 경건으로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낮에 행하는 사람들처럼 단정한 삶을 살아라. 여러분, 거기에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사람, 빛과 어둠의 구별됨이 우리가 입고 있는 옷에서부터 그 차이와 구별됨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누가 봤을 때도 다 똑같은 입고 살아간다면 우리 안에서 어떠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도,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도, 어떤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진리를 가진 자의 모습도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들 속에서 구별되어짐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이 로마라고 하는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이 시대 속에서 이 사람들이 다 이런 모습으로 잠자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살아갈 때 너희는 그러지 말고 너희는 빛의 옷을 입고 그 사람들이 봤을 때 너희와 그 사람들이 다르다, 구별되다라는 옷을 갖춰 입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술 취함과 얼마나 이 방탕함과 얼마나 이 음란함이 대단했는지 사도 바울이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로마 제국 쾌락의 역사라고 하는 책에서도 이 사람들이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번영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18세기 산업혁명 이전까지 1세기 로마가 1세기 로마 시대만큼 인류의 자원을 대규모로 사용한 시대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럽과 지중해 전역의 광산에서 금, 은, 동, 납, 아연 이런 것들을 대규모로 채굴해서 제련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의 정도가 여러분 산업혁명에 이르러서야 그 수치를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생산과 채굴과 제조를 했던 시대가 로마 시대였다고 합니다. 인구 6천만 명에 불과했던 그 로마 사람들이 생산했던 그 금속의 양이 인구 전체 2억 명이 넘었던 1820년 유럽의 생산량과 맞먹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부유한 삶들을 그 1세기 로마가 누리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물론 뭐 무기도 만들고 갑옷도 만들고 전쟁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사용했겠지만 그 채굴한 그 모든 것들이 대부분이 무엇이었냐면 자기의 일상의 삶들을 사치하고 누리는 것에 대부분 사용했다고 합니다. 뭐 목욕탕을 짓는다든지 동전을 만든다든지 수도를 연결하고 또 건축물을 짓고 경기장을 만들고 술잔을 만들고 그릇을 만들고 뭐 보석을 만들고 가공하고 하는 이 모든 일들에 그들이 채굴하고 생산했던 그 모든 재료와 자원들이 거기에 사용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말로 다 할 수 없는 번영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귀를 누렸던 그 시대가 로마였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하면, 여러분 한 고고학 한 그 건축물 학자가 여러분 그 땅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폼페이라고 하는 로마에 잊혀져 있었던 도시였죠. 화산에 의해서 잊혀져 있었고 화산재에 아주 많이 덮여 있어가지고 도시가 있었는지도 몰랐었었는데, 어떤 사람이 거기에서 뭔가를 개발하기 위해서 그 땅을 파다가 이 폼페이라고 하는 유적이 발견이 되었는데, 그것을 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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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런 것들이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알게 된 것이 서기 79년도 8월 24일 날 그들이 불의 신에게 축제하는 그날에 화산이 터져가지고 엄청난 화산재가 그 뜨거운 열기와 그 불구덩이들이 여러분 그 폼페이라고 하는 전역을 다 덮고 많은 사람들이 묻히고 거기서 역사에서 사라졌던 도시가 되었는데, 그것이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발굴되어졌고 지금도 발굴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얘기했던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죠. 한 나라가 멸망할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전쟁이 멸망한 것이 아니라 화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였는데, 재미있는 것은 여러분 이 시대의 왕이 티투스라고 하는 황제가 다스렸던 시대였는데, 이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2개월 만에 이 화산이 폭발하였습니다. 근데 이 티투스가 누구냐 하면 AD 70년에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멸망시켰던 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각자 해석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민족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저도 자료를 찾으면서 이번에 발견했던 내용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익히 잘 알고 있었던 유명한 왕이었는데 그 왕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자연재해를 통하여서 심판을 하셨을지도 모르겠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여러분, 이런 재림의 때가 오늘 우리들에게 기다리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떻게 보면 로마보다 더 부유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시대인지 모르겠습니다. 더 많은 것들, 더 풍성한 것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도 우리의 입이 즐기기에도 너무나도 풍성하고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우리는 보고 느끼고 만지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신앙과 믿음을 가지지 않고 이 시대를 살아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 시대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삶을 동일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대림절 기간만이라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반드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의 이 시대를 심판하시고 또 우리가 어떠한 삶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지에 대해서 주님께서 달아보실 것이다 라는 그런 경각심과 그런 긴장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대림절 한 달만이라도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묵상하고 우리가 기억하면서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빛의 갑옷을 입고 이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이 시대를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묵상해 볼 수 있는 이 대림절 4주간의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신다 말씀하셨고 또 말씀하신 그대로 이 땅에 오셨고 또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재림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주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며 사도 바울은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깰 때가 되었다고 말하였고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이 왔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빛의 갑옷을 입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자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풍성한 때에 하나님 너무나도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 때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정말 빛의 갑옷을 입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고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모습과 자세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이 대림절의 4주간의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